네, 반갑습니다. 레고 아부지입니다. 그동안에 잘 지내셨죠? 오월달에 신제품이 조금씩 공식화가 되어 있는데요. 오월달에는 아주 큰 행사가 있죠. 바로 스타워즈 메이 포스데이 행사입니다. 레고사도 이 행사에 맞춰서 스타워즈 제품을 구매하면 프로모션도 제공하고요. 외국에서는 포인트 더블 적립도 된다고 하던데요. 이번에 발매가 된 제품 중에서는 유씨에스 제품인 타이 인터셉터와 이십오 주년 기념 제품으로 발매가 되는 다스몰의 시스 인필트레이터, 그리고 드로이데카도 발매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스타워즈의 어떤 제품에 관심을 가지실까요? 우선 오월의 중요한 행사인 메이 포스 데이에 대해서 잠깐 언급하자면 천구백칠십칠 년도 오리지널 영화 스타워즈에서요.
Then man your ships, and may the Force be with you.
루크 스카이워커가 May Force와 함께 있어라는 대사 장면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And may the Force be with you. And may the Force be with you.
오월을 의미하는 메이와 사일을 의미하는 포스의 발음이 같은 데서 유래됐다고 해요. 이런 중요한 행사에서 신제품 발매는 필수겠죠. 자, 이제 신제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워즈 신제품은 드로이데카입니다. 드로이데카는 오백팔십삼 피스로 구성되어 있고요. 생긴 건 정말 특이하게 생겼죠. 드로이데카는 콜리코이드가 자신의 종족 모습을 따서 제작을 했는데요. 파괴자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전투 드로이드입니다. 드로이데카는 이천 년도에 테크닉 제품으로 발매가 되기도 했어요. 미니 사이즈로는 다른 제품들에 함께 포함이 되어서 발매가 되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출시가 된 게 이천십오 년도에 칠오공구이 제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독점 제품으로 발매가 된 제품은 좀 더 몸집을 키워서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기믹도 있는데요. 빠른 기동을 위해서 이렇게 구체로 변형이 된다고 해요. 제품을 만들 때 이런 특이한 형상을 조립하는 것은 예측이 어려워서 조립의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명패와 함께 미니 드로이데카도 제공을 하니까요. 전시할 때도 멋스러울 것 같은데 제 아내는 이걸 보고 징그럽다고 하네요. 가격은 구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발매일은 오월 일일입니다. 자, 두 번째 제품은 다스몰의 시스 인필트레이터입니다. 다스몰의 전용기인데요. 이 제품은 지금까지 다섯 대의 기체가 나왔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칠일오일 품번으로 발매가 되었고요. 스터드를 좀 더 가려서 이천칠 년도에는 칠육육삼 품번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십일 년도에 칠구육일 품번으로 발매가 되었는데요. 이천십오 년도에는요, 좀 더 세련되게 디자인된 칠구공구육 품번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칠오이이사 품번으로 백 피스도 안 된 제품이 발매가 되었거든요. 그리고 올해는 이십오 주년 기념으로 다시 발매가 되었는데 저도 스타워즈 잘알못인데요. 이렇게 배워보니까 스타워즈 역사가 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니 피규어는 다스몰과 콰이곤 진, 그리고 어린 아나킨 스카이워커, 그리고 스페셜 피규어로 소우 게레라가 함께 있습니다. 콰이곤 진은 이천십오 년도 이전의 버전에서는 망토를 걸치고 발매가 되었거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이후는 판초 버전으로 발매가 되었습니다. 바지 프린팅도 함께 되었어요. 스타워즈의 대표 빌런인 다스몰은 영화에서 이런 모습이었어요. 굉장히 무섭게 생겼죠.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발매가 된 다스몰은 이런 모습이었는데요. 이천십일 년도에 인필트레이터를 통해서 발매가 된 다스몰은 이렇게 뿔을 표현했습니다.
소우 게레라는 급진파 반란군 리더로 여러 스타워즈 작품에 등장을 하였는데요. 레고로 출시가 되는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피규어를 수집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소우 게레라만 해도 아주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전작이 십칠만 삼천 원에 발매가 되었으니까요. 전작과 비교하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다고 생각이 들어요. 피규어를 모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은 꼭 구매를 하셔야 되겠죠. 저는 아들과 함께 스타워즈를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구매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제품은 유씨에스 제품으로 발매가 된 타이 인터셉터입니다. 타이 폭격기라고 불리는 타이 인터셉터는 타이 파이터보다 속도 성능을 높인 기체라고 해요. 최근 방영된 만달로리안 시즌 쓰리에서는 제품 출신의 군벌들의 주력 전투기로 등장을 했다고 해요. 타이 인터셉터는 이천 년도에 첫 유씨에스 제품으로 발매가 되었는데요. 이때 당시 부품수가 칠백삼 피스라 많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의 세월을 거쳐서 제품의 디자인도 아주 디테일하게 수정이 된 것 같은데요. 조종실인 구형 포드를 이렇게 매끄럽게 리뉴얼 되었는데 저도 비교해 보면서 디자인은 아주 잘 나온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포드의 내부에는 붉게 장식된 계기판도 있는데요. 이 부분도 조립을 한다면 너무나 즐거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씨에스 제품답게 명판과 스탠드도 함께 포함이 되어 부품수는 천구백삼십일 피스이고요. 미니 피규어는 한 명이 있는데 독점 제품인 타이 파일럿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이십구만 구천구백 원인데요. 많은 유튜버 분들이 환율을 계산해 보면 이 제품은 가격이 잘 나왔다고 많이들 이야기하시더라고요. 테크닉을 좋아하는 저도 이렇게 갖고 싶은데요. 스타워즈 팬분들은 이 제품은 정말 무조건 구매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이포스 데이를 통해 구매를 하면 프로모션도 주는데요. 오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시면 폴리백 제품인 에이에이티를 제공하고요. 이십일만 오천 원 이상 구매를 하면 무역연합 troop 캐리어와 에이에이티를 함께 받을 수 있어요. 레고코리아 회원이 되면 자동으로 인사이더가 되는데요. 십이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면 수집용 야빈 전투 메달을 받습니다. 인사이더 포인트가 혹시 있을 때는요, 아트 프린트를 천팔백 점으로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만 팔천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리를 해볼게요. 사월에 미리 레고코리아 회원 등록을 하시고요. 오월 일일 영 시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혹시나 품절이 될 수 있으니까요. 안전하게 구매를 하셔야죠. 회원 가입하시면 자동으로 인사이더 회원이 되니까 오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면 에이에이티, 십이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면 수집용 야빈 전투를 받고요. 이십일만 오천 원 이상 구매하면 무역연합 troop 캐리어를 포함해서 에이에이티와 야빈 전투를 함께 받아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어요. 저도 이번에 영상을 준비하면서 스타워즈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고 있는데 스타워즈 세계에 발을 들어놓으면 통장이 통장이 된다고 하던데요. 정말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오월에 메이포스데이 이벤트를 잘 기억하셨다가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레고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행복하십시오.